우리는 도시에서 살고 있어서 농사하는 분들의 일 년 주기를 잘 모릅니다. 농사를 짓는 분들은 이십사 절기를 외우고 있어야 돼요. 저는 외워요. 입춘, 우수, 경칩, 춘분, 청명, 곡우, 입하, 소만, 망종, 하지, 소서, 대서, 입추, 처서, 백로, 추분, 한로, 상강, 입동, 소설, 대설, 동지, 소한, 대한, 이렇게 이십사 절기가 있습니다. 십오 일 간격으로 이십사 절기니까 삼백육십 일을 이렇게 중심으로 만들어진 고대 사람들의 농사절기지요. 지금이 절기상으로는 망종과 하지 사이입니다. 하지가 이십일 일이고요. 단오가 이십오 일입니다. 강원도에는 모내기가 거의 끝났지요. 하지에 옥수수를 심으면 여물지 않고 삶아 먹는 정도입니다. 경기 서울 지역에서는 지금 모내기가 진행 중이죠. 저 삼남 지역과 강원도 북부 지역과는 대략 이 절기가 한 달 정도 차이가 납니다. 바울이 살던 이스라엘과 그가 선교 활동을 하던 소아시아와 유럽 지역은 농사와 유목민들 그리고 해상무역이 그들의 주 산업이었죠. 바울이 직접 농사를 지었다고는 믿어지질 않아요. 성경에 그런 기록도 없고요. 하지만 당시 사회의 농사 문화를 모르는 사람은 그 시대를 살아간 분들 중에는 거의 없었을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울은 농사를 잘 알고 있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파종기, 이양기, 양육기, 성장기, 추수기 이렇게 구분이 되죠. 밭을 갈고 씨를 심고 벼나 깨는 이종을 하고 곡식을 잘 발육시키고 육성시켜서 때가 되면 곡식을, 열매를 따먹는 가을 추수가 있지요. 이런 과정을 거쳐 주인이 씨앗을 심어서 추수까지는 짧게는 두 달, 길게는 오 개월 내지 육 개월이 돼야 열매를 거둡니다. 이렇게 하면 일 년 농사가 끝나죠. 현대 농업은 소위 기계영농, 과학영농을 하기 때문에 노동 인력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어느 시대보다도 농사짓기가 좋고 또 농업 주기가 많이 빨라졌습니다. 비닐하우스라든지 여러 가지 새로운 농사 기법들로 하여 적게 심고 많이 거두고 수고는 덜하고 수확은 많은 아주 좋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계가 일을 해서 사람 이전처럼 모내기를 한다든지 김을 맨다든지 아무 이렇게 또 품앗이를 한다든지 이런 문화는 사라졌죠. 참 좋은 세상입니다. 바울은 인생과 삶과 신앙생활을 농사에 비유를 했어요. 농사일은 많이 힘들어요. 손이 많이 가요. 시기가 중요하고요. 음, 씨앗 품종도 굉장히 중요하지요. 농사 짓는 전문 기술도 이제는 필요합니다. 아무나 농사를 지을 수가 없지요. 일기도 중요하고 토질도 중요하죠. 무엇보다 수확을 올려야, 그래서 가을에 많은 수확을 올려야 농부들의 마음이 흐뭇하지요. 또 그걸 위해서 일하는 겁니다. 자, 오늘 어쨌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 밭의 농부, 그런 주제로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밭의 농부들입니다. 농부는 어떻게 해야 되죠? 첫째 주제입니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밭, 국가도 하나님 밭이고, 가정도 하나님의 밭이고, 교회도 하나님의 밭이고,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의 밭이죠. 이 하나님의 밭에 우리는 그 농부들, 우리에게 위탁 위임했죠. 한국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도시 생활을 한다 그러죠. 옛날에는 구십 퍼센트가 농민이었죠. 거꾸로 될 거죠. 비단 농사를 짓지 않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생활의 영, 영역이 농사의 원리 같습니다. 결혼하여 자식을 낳아 기르는 거 농사의 원리와 같습니다. 사업을 하는 일들도 농사의 원리와 같습니다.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농사의 원리와 같습니다. 농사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어떤 일보다도 부지런해야 농사가 잘 됩니다. 제 부친은 농부였죠. 이른 새벽에 우리 아버지 일어나셨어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밖에 나가보면 아버지는 벌써 논두렁에 앉아가지고 논두렁에 자란 풀을 낫으로 다 베어요. 야, 부지런하셨어요. 어떤 날은 날이 새자마자 밖에 나가서 보면은 벌써 논에 들어가서 피를 뽑아내고 있어요. 어떤 날은 이른 새벽 지게를 지고 가셔서 나무를 한 짐 해가지고 마당에다가 내려놓으셨어요. 어떤 날은 새벽부터 나가서 호미를 들고 밭에서 김을 메고 계셨죠. 그토록 부지런하지 않으면 그 시대는 먹고 살기가 어려웠죠. 그 많은 일들을 부지런하지 않고는 해낼 수가 없지요. 부지런하면 세상에 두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부지런한 사람은 타인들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일들도 넉넉히 해내지요. 미래의 부자는 부지런한 사람들의 것이죠. 게으른 천재보다 부지런한 보통 사람이 훨씬 낫다, 그런 말 있죠. 빠른 토끼를 꾸준한 부-, 거북이가 이긴다는 동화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한 사람을 사용하시고 사탄은 게으른 사람을 사용한다는 말이 있죠. 공중의 새도 부지런해야 먹이를 얻어먹죠. 손에 못이 박이도록 일한 사람이 부를 이루죠. 다른 사람들의 밍크코트를 내가 본다고 따뜻해지는 것은 아니죠. 내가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이 밍크코트를 입을 수가 있죠. 게으른 사람은 부러워만 하고 부지런한 사람은 부러움의 대상이 되지요. 잠언서의 부지런함에 대하여 많이 기록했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손을 게을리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잠언 십 장 사 절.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잠언 십삼 장 사 절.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그 외에도 게으른 자는 개미에게 가서 배워라. 두령도 없고 간역자도 없으되 겨울 먹을 양식을 여름 동안 모아들이나니 좀 더 눕자 손을 모으고 좀 더, 좀 더 자제할 때 너희의 가난이 강도처럼 너희의 곤핍이 군사처럼 온다.
부지런함을 솔로몬이 강조했죠. 피뢰침을 발견한 벤자민 프랭클린은 독실한 청교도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학교라고는 고작 일 년밖에 다니질 못했습니다. 그 시대는 그런 사람이 많았어요. 그러나 누구보다도 그 사람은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독서를 열심히 했습니다. 부지런히 했습니다. 정보를 얻었죠. 그래서 그가 부지런히 책을 읽고 연구를 하여 피뢰침, 벼락이 떨어져도 건물이 아니라 선을 따라 흙으로 돌아가는 만들어냈죠. 그에게는 두 사람의 훌륭한 스승이 있었는데 하나는 어머니였고 하나는 담임 목사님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자녀에게 매일 이 프랭클린에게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을 들려주었죠. 들어보세요. 내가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너 근면해라, 부지런해라, 근실해라. 왕이 너를 데려간다 이거죠. 오늘로 말하면 부지런하면 대그룹의 회장이 스카우트해 갑니다. 프랭클린에게 삶의 원리를 가르쳐준 또 한 사람은 담임 목사님, 마트 목사님. 프랭클린 소년 시절부터 마트 목사님이 가르쳐준 열세 가지 생활 덕목을 머리맡에 붙여놓고 살았죠. 절제해라, 침묵해라, 질서를 지켜라, 결단해라, 절약해라, 근면해라, 진실해라, 정의로워라, 중용을 지켜라, 청결해라, 침착하라, 순결하라, 겸손하라. 이 열세 가지 덕목을 철저하게 지켰죠. 청교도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큰 인물이 됐습니다. 성공적인 인물이 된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운데 게으른 분이 있습니까? 나태한 분이 있습니까? 불성실한 분이 있습니까? 놀고 먹자고 하는 분이 있습니까? 고쳐야 됩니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직장 생활도 부지런해야 됩니다. 사업도 부지런해야 됩니다. 가게도 부지런해야 됩니다. 신앙생활도 부지런해야 됩니다. 새벽기도, 예배생활, 기도생활 모두 부지런해야 됩니다. 삶의 태도가 부지런과 근면과 근실함으로 바뀔 때 그 사람의 운명이 바뀝니다. 하나님은 게으른 자에게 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부지런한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우리 교회 가까운데 타일 가게가 있습니다. 저는 그 사장님들하고 그 아줌마도 알아요. 얼마나 부지런한지 몰라요. 차를 몰고 다니다 보면 혹은 그 앞을 지나다 보면 잠시도 의자에 앉아 있는 걸 못 봐요. 쓸고 닦고 또 걸레질하고 또 정돈하고 사람이 오면 아주 반갑게 맞이해주고 아주 상냥하게 물건을 팔고 돈을 많이 벌었어요. 뭐 정확하게 남의 재산이 어떻게 알겠습니까만은 뭐 집도 많이 있다고 그러고 좋은 차도 끌고 다니시고 건물도 있다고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부지런하니까, 아주 부지런하니까 소득이 많아지는 것이죠. 게으름은 죄입니다. 가진 것을 빼앗깁니다. 결국은 세상에서 낙오자가 됩니다. 우리 주님은 삼 년 내내 눈, 코 뜰 사이 없이 바쁘셨죠. 주무실 틈이 없어서 가끔씩 졸으셨어. 우리 예수님 피곤해가지고. 우리 모두 부지런해야 됩니다. 하나님 밭의 농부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 부지런히 살아갑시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인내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스피드 시대, 초스피드 시대죠. 무엇이든지 빨리빨리 일을 진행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일의 성격에 따라 신속성과 추진성이 중요한데 빨리 일을 해쳐야 해요. 그런데 농사는 안 그래요. 농사는 기다려야, 기다려야 돼요. 서두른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씨앗을 심어놓고 줄곧 기다려야 됩니다. 때가 돼야 심은 곡식이 나오고, 때가 되어야 잎이 자라고, 때가 되어야 가지가 굵어지고, 때가 되어야 꽃이 피고, 때가 되어야 열매가 나타나고, 때가 되어야 열매가 익고, 때가 되어야 추수하는 것이죠. 어느 가정 하나도 건너뛸 수가 없죠. 빨리 자라지 않는다고 곡식을 뽑아 올릴 수도 없는 겁니다. 잡아당길 수도 없는 거예요. 꽃이 피지 않는다고 강제로 꽃을 피우게 할 수도 없고, 열매가 맺지 않는다고 강제로 열매를 붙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냥 농부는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농부의 인내를 배워야 됩니다. 자녀를 키우는 것도 농사와 같아요. 아이를 낳아서 키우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인내해야 돼요. 보면 신체적 발달기가 있죠. 아동기와 학령기에 따라서 성장해 가잖아요. 신체가 성장하고 골육이 단단해지고 유아치에서 영구치가 나오고 체중이 늘어나죠. 심리적인 발달이 일어나죠. 감각 능력이 발달하고 자신이 가본 장소를 기억하고 또한 시간 지각이 발달하고 과거, 현재, 미래를 어린아이들이 커가면서 구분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언어 능력이 자랍니다. 접속사를 사용할 줄 알고요. 모음, 자음을 이 어린애가 커가면서 알아요. 그리고 문장력을 구상합니다. 더 나아가서 의사소통이 다양해지고 노래를 부를 줄 알고 막 춤을 춰요. 아, 저기 손주들이 컸는데 춤도 잘 춰 이제는. 인지능력, 도덕성이 발달하죠. 동일성, 보상성을 알고 이익과 손해를 알고요. 조합기술을 알고요. 점점 나이가 커가면서 가감성제를 알아요. 이야, 자본주의 기초 개념을 이해하더라고요. 도덕성이 발달하여 선과 악을 구분하고 죄와 벌을 알아요. 성장하는 거지요. 예의와 범죄를 이해하고 앉고 설 자리를 구분할 줄 압니다. 더 나아가서 사회적인 인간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성장하는 데는 아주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부모는 인내해야죠. 기다려야죠. 참아주어야죠.
성장하는 거예요. 농사는 가무는 해도 있습니다. 비가 오기를 기다려야 됩니다. 기우제를 지낸다고 비가 오는 게 아닙니다. 바람이 불 때가 있습니다. 태풍이 지나가도록 기다려야 됩니다. 흉년이 크게 오는 해가 있습니다. 다음 해 농사를 기다려야 됩니다. 참고 또 참아야죠. 신앙이 성장하는데도 많은 세월이 소요됩니다. 등록하고 세례받고 주일 성수하고 기관에서 봉사하고 온전한 성도가 되어서 재직으로 성장하여 충성하고 헌신하는 성도가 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교회의 지도자들은 인내하는 거죠. 우리 성령 하나님은 그런 성도를 보고도 참고 기다리죠. 때가 되면 잘할 거요. 때가 되면 열심히 할 거요. 기다립니다. 고린도 교회 설립자는 바울입니다. 이곳에서 바울은 오래도록 가르쳤지요. 이 교회를 비운 사이에 아볼로가 와서 잠시 와서 가르쳤어요. 그에게 세례받은 사람, 그는 성경을 잘 가르쳐. 근데 이 대사, 이 고린도 교회는 어디 자랐어요? 빨리 안 자라요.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농부입니다. 자라나게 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신다. 이 고린도 교회는 유치찬란했습니다. 바울파, 베드로파, 아볼로파, 예수파가 있었습니다. 성장하지 못한 유치한 단계에 있었죠. 바울 사도는 그래도 인내하면서 편지를 썼습니다. 그게 고린도전서, 또 두 번째 쓴 게 고린도후서, 이 외에도 여러 번 썼어요. 결국 고린도 교회는 좋은 교회가 되었죠. 바울이 오래 참고 인내하면서 이 교회를 키웠기 때문입니다. 어디 신앙뿐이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인내로 얻어지는 열매입니다. 인내는 길들여진 열정이다. 라이먼 아보트라는 사람. 인내는 가장 좋은 치료약이다. 아랍, 아랍 속담입니다. 인내는 용기와 굉장히 비슷한 용기의 언니 또는 어머니로 보일 정도다. 아리스토텔레스. 인내는 미독으로 변장한 사소한 절망이다. 비어스. 인내와 뽕잎은 단, 비단 옷을 만든다. 중국 속담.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온갖 수모와 멸시를 참았죠. 유다의 배신과 베드로의 부인에도 참았죠. 홀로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혼자 밤새도록 우리 주님은 기도하셨죠. 두 손에 대못을 박히면서도 인내하셨죠. 두 발에 대못을 박히면서도 인내하셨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울부짖으면서도 참았죠.
찢긴 상처와 흘러내리는 그 뜨거운 피를 참고 견디며 목숨을, 목숨이 끊겼죠. 그러나 그 인내가 있었기에 삼 일 만에 죽음 권세, 사망 권세, 사탄 권세를 이기고 살아나셨죠. 부활의 영광을 얻으셨죠. 인내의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참지 못할 그러한 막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십자가를 생각하며 참아야 됩니다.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참아야 됩니다. 주님의 인내를 생각하면서 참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십구도 참 견디기 어려운 큰 질병 중에 하나이지만 우리가 그래도 참고 인내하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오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밭에서 인내하면서 농부로서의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기회를 잃지 말아야 됩니다. 농사는 때가 있습니다. 파종의 때가 있고 가꿀 때가 있고 거름을 줄 때가 있고 해충을 잡아야 할 때가 있고 추수할 때가 있습니다. 벼를 심을 때는 벼를 심어야 되고 감자를 심을 때는 감자를 심어야 되고 보리나 밀을 심을 때는 보리와 밀을 심어야 되고 마늘을 심을 때는 마늘을 심어야 됩니다. 곡식의 품종에 따라 씨를 심는 시기가 다릅니다. 그 시기를 알아요. 그걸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 기회를 잃으면 그의 농사는 망합니다. 인생도 때가 있죠. 공부할 때가 있고 결혼할 때가 있고 취직할 때가 있고 결혼을 해야 시집갈 집을 지어야 할 때가 있고 사업을 해야 할 때가 있죠. 자녀를 낳아야 할 때가 있고 돈을 벌어야 할 때가 있죠. 그 때를 잃으면 낭패지요. 기회를 잃으면 망하지요. 신앙생활도 때가 있습니다. 믿어야 할 때 믿어야, 성경을 배워야 할 때 배워야 됩니다. 봉사할 때 봉사를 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기도해야 됩니다. 온전한 헌신을 할 때 헌신해야 됩니다. 은혜를 받을 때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구원받을 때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을 받을 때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축복을 받아야 할 때 축복을 받아야죠. 이런 거 저런 거 기회를 다 놓치면 말짱 도루묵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믿음의 가정들에게 해라. 여기 기회. 솔로몬 말씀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다. 때가 있다는 거죠. 바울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에베소 오 장 십육 절. 예수님은 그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는 때에 인자가 온다. 뭐예요? 기회는 적극적으로 붙잡아라 그 말이죠. 기회는 용의 머리로 왔다가 뱀의 꼬리로 빠져나간다. 유명한 속담입니다. 기회가 왔는데 미적거리고 결단을 내리지 못하면 금방 그 기회는 마저 사라지는 거죠. 이것이 기회다 싶을 때 낚아채는 거지요. 고기를 낚는 것과 같아요. 미끼를 가지고 찌를 달아 낚싯줄을 던졌습니다. 고기가 와서 입질을 하면서 찌가 들어갈 때 그 기회를 놓치면 탁 채야 고기가 나오지. 거기서 한 박자 한 템포 늦으면 고기는 미끼만 따먹고 가는 거죠. 너무 신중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지요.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육지로 시집가는 게 소원인 섬마을 아가씨가 있었습니다. 넓은 육지에 가서 사는 게 소원이에요. 육지를 동경했지요. 드디어 육지 청년과 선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잔뜩 기대하면서 이제 만날 시간이 됐습니다. 화장을 예쁘게 하느라고 배가 떠나는 시각을, 시간을 놓쳐버렸죠. 총알같이 선착장에 가보니까 아, 벌써 배가 저만치 떠나가고 있는. 처녀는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선을 못 보면 총각, 서, 육지 총각에게 시집 못 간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그래서 소리 질렀습니다. 사공아 배 세워라 소리 질렀습니다. 나는 육지에 가서 선을 봐야 된다. 배는 통통거리며 나가자 이 처녀는 바닷물에 뛰어들었어요. 헤엄을 쳐서라도 배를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사람 죽는다 막 소리 질렀더니 사공이 배를 세웠어요. 꼬저재한 모습으로 배에 탔습니다. 육지에 나갔습니다. 자, 저 지정을 얘기했더니 선을 보러 나왔던 신랑과 신랑의 아버지가 그 여자의 적극성에 반했습니다. 내가 찾던 며느리는 바로 너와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인 사람을 찾았다. 잘됐다. 결혼을 해서 육지 신랑하고 잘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이 행복해질 수 있는 기회, 지금이 여러분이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이 지금 성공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 한 시간 한 시간을 귀하게 여겨서 회사에 열심을 다해 일하면 반드시 승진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이 가게를 하시거나 사업장을 가지고 계신다면 거기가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열심히 그 가게나 사업장을 일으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이 성장하고 은혜를 받고 주님을 만나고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수주중앙교회에 다니는 이 기회입니다. 운명이 바뀌고 인생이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기서 신앙생활을 잘 하시고, 여기서 성령을 받으시고, 여기서 기도하여 응답을 받으시고, 여기서 여러분 인생의 꿈이 바꿔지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운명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은혜 받고 구원받고 영원을 보장받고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이 땅에서 잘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농사의 결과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자라나게 하는 분은 하나님이다. 오늘 본문 육 절입니다.
아무리 땅이 좋고 품종이 좋고 영농 기술이 좋고 과학적이라 하더라도 그해 날씨가 나쁘면 농사가 안 됩니다. 날씨가 좋아야 농사가 됩니다. 날씨가 나쁘면 농사 망합니다. 기후, 일조량, 바람, 강수량, 병해충, 자연 조건이 좋아야 농사가 잘 됩니다. 이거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어떤 외과 의사인 장로님께서 웃는 말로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내가 많은 땀을 흘려 정성을 다하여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수술을 해서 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놨더니 자기한테는 술 한 병도 안 사오고 다니는 교회 헌금은 다 하더라 그러면서 웃더라고요. 그런데 그분 하는 말씀이 중요해요. 자기는 상처를 대충 꿰매도 그 상처를 낫게 하는 분은 하나님이더라는 거예요. 심장, 폐, 간, 대장, 위, 피부, 뼈까지 다 부셔서 수술을 해놨는데 자기는 대충대충 꾸며놓고 대충대충 붙여놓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요, 하나님이 잘 붙여놔. 꾸맨 자리는요 찢어지지도 않고 다시 붙여놓은 뼈는 부러지지도 않더래요. 하나님이 그렇게 잘 붙이시더라는 거예요. 그분이 하는 말이에요. 예수 믿는 장로님이에요. 의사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다. 가슴을 열어놓고 이 심장을 스톱을 시켰어요. 심장을 다 꿰매고 뭐를 이렇게 해서 다시 붙여놓으면 벌렁벌렁 심장이 뛴다는 거예요. 근데 때로 심장이 뛰지 않을 때 전기 충격기를 가해가지고 심장을 탁 뛰게 하면 그 멈추지 않고 계속 뛴다는 거예요. 그건 의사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 야, 저는 그 말 듣고 은혜 받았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채, 채, 처리해 주십니다. 일은 내가 저질러도 뒷정리는 하나님이 하시더라. 그런 것 같아요. 일기를 조절하여 농사가 되게 하듯 우리의 삶을 전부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더라. 이게 믿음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완벽한 신앙이 아니지만 부족함을 깨닫고 주님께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을 성장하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기도 응답을 주시고 축복을 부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한계를 알고 다만 내가 할 일만 최선을 다하면 그 다음의 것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그 말입니다. 어떤 어머니가 대학 삼 년 외동딸이 하도 속을 상하게 해서 나몰랬어요. 예, 막 욕을 한 거지. 그랬더니 엄마의 심한 말에 딸이 상처를 받고 화가 났습니다. 나 집 나갈래? 그러면서 가족 여행용 가방에다가 짐을 싸가지고 끌고 나가는 거예요. 어머니는 뒤다 대고 그래서 그래 고맙다. 다 큰 딸 독립시키려고 했는데 스스로 나가니까 고맙다. 이거나 가져가라. 한 달 생활비는 줬어요. 대문을 확 닫고 딸이 찡찡 울면서 나갔는데 보름도 안 되니까 여행용 가방 질질 끌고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엄마, 나 혼자 못 살겠어. 엄마하고 같이 살을 해 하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들도요 부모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잘 키우려고 해도 부모 마음대로 안 돼. 하나님 해주셔야 돼. 하나님께 맡겨야 돼. 하나님, 큰아들 맡아주세요. 둘째 아들 맡아주세요. 셋째 딸 맡아주세요. 며느리들 맡아주세요. 손주 자녀들 다 맡아주세요. 하나님께 맡겨버립니다. 하나님이 키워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돌봐주셔야 돼. 우리의 가정도 직장도 사업도 우리 인생길도 다 주님이 되게 해야 되고 하게 해야 되고 성공해야 하게 해야 하고 복을 받게 해주셔야 복을 받는 거지. 안 돼. 힘으로 안 되고 능으로 안 되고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그랬죠. 교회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내가 힘쓴다고 노력한다고 애쓴다고 설교 잘한다고 전도 많이 한다고 아니야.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 아무리 교회를 짓고 싶어도 평생 교회 못 짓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 해주셔야 돼. 다 맡겨야 돼. 국가도 마찬가지, 민족도 마찬가지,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손에 있는 거지요. 맡겨버릴 때 결과론적으로 하나님이 되게 하신다. 굳게 믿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밭의 농부들입니다. 우리가 할 일만 하면 그 다음 영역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다 맡아주십니다. 책임지십니다. 다만 부지런합시다. 인내합시다. 기회를 잃지 맙시다. 그리고 최선을 다합시다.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 밭의 농부로서 큰 수확을 거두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